Happy birthday to me. 나꾸 생일 브이로그. 생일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아, 식당은 찍었어?
안 찍었는데? 미슐랭 원스타에 왔습니다. Welcome drink예요. 먹어보세요, 율리.
오, 하얗고 예쁘다.
음, 맛있어요. 언니가 시킬 것 같아. 언니랑.
생일 축하해요.
맛이 어때요? <laughs> 동영상 했어요. 어. 왜, 왜? 지금 줄 거야? 어.
생일 축하합니다.
오. 오. 감사합니다. 어머나. 깍. 잘 나오고 있어.
어, 아주 잘 나오고 있어. 조명이 좋네.
그러면 이거.
어. 라이터 제가 만드는 라이터예요. 네. 네 개, 라이터 네 개.
감사합니다.
편지.
No Japan.
어?
No Japan.
아, 어. 마음에 들진 모르겠다.
라이트인가? 반지?
아니, 네가 옛날에 나한테 한번 얘기했던 거.
어머!
내가 잘라주려고 도구도 가지고 왔어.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대박. 네.
너무 길으면 내가 줄이 길 줄여줄게. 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맘대로 해. 언니가 길이 줄여주려고 도구 가져왔어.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생축.
첫 번째부터 현미, 그다음에 그다음에 소나무, 더덕입니다. 원하시는 종류 한 가지 말씀해 주시면 한식이 현미고요.
제가 앞에 거 뭐예요? 맨 앞에 거.
그다음에 소나무, 송순입니다. 그다음에 더덕.
나 소나무.
나 더덕.
어, 한 명은 더덕인데.
아, 한 분은 더덕이세요?
예.
네.
왜, 왜 뭔데요?
어, 소나무 두 잔 따라줄게.
아, 소나무로 해도 돼요.
아, 그래?
괜찮아요. 응.
아, 괜찮으세요?
<laughs>
음.
네, 메뉴는 어떻게?
아, 근데 그거는 나였으면은.
이름은 모르겠어요. 코스 요리.
먹어보세요.
뭐가 들어가 있다고 기억하는
깻잎이라고 들었어.
아, 뜨거.
부터 먼저 드시고 계세요. 안쪽에는 이제 두부장에 버무린 고추잎 나물과 마늘의 튀김, 그 위에는 오크라, 그다음에 펜넬 슬라이스, 그다음에 고추 슬라이스랑 부추 소스 마무리고요. 드실 때 싸지는 상태에서 바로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물회.
그 이제 강하잎과 파프리카, 네, 라임 zest랑 토마토 준비되어 있어요. 소스는 사과즙과 유자즙, 고추장으로 맛을 주시고요. 드실 때는 다 저어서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뭘까요?
이번에 지금 잡채 요리입니다. 옛날 궁중 요리 잡채를 저희 레스토랑식으로 다시 해석해서 준비해드린 거고요.
잣즙채.
네, 새우와 송이참에 그다음에 오이와 radish, 소스는 잣즙과 유자즙 섞었습니다. 드실 때는 다 섞어서 드시는 게 맛있고요. 또 따로따로 드시면 진짜 맛이 없거든요. 꼭 섞어서 드셔도 돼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어, 좀 나갔어. 어, 들기름 요리, 개비역,
생일 축하해요.
를 켜켜이 넣어서 저희가 직접 어, 발굴한 갈비대, 갈비살 다져서 만든 떡갈비에 넣어서 준비했고요. 위에는 구운 꿀 양파, 옆에는 호박선이라는 메뉴입니다.
떡갈비,
호박선은 어, 찐 호박이라는 요리 이름이고요. 안에 다진 고기 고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응, 전복이 들어있어.
블루베리, 이름 모르겠어요.
이거는 조검에서 가지고 온 쌀을 가지고 만들었고요. 여기 보시는 두 번째 강정은 호두 강정인데요. 이거는 호두 열매에다가 시럽을 입히고 튀겨서 준비한 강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시는 거는 저희가 직접 쓴 팥을 이용해서 만든 팥 양갱입니다. 두 개 종류는 세 가지 드실 때 제가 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바바라 크루거 전시회. 전시회 왔어요. 버터북 카페에 왔어요. 비가 옵니다. 이제 남이 해줘야 되나?
아니야. 자, 노래 불러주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진아의 생일 축하합니다. 후, 소원 비세요.
예.
와.
저는 집에 왔어요. 언니랑 이야기하고 카페도 가고, 근데 집에 와서 졸려서 자버렸어요. 그래서 일어나서 영상을 찍습니다. Happy birthday to me. 축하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해요. 졸려요.